15번째 관음 순례지는 승보종찰 조계총림 송광사입니다. 불교에는 불법승 삼보가 있고 이 세 가지 보배를 가르치는 3대 사찰이 있으니 이를 삼보사찰이라고 합니다. 그중 한국 불교의 승맥을 잇고 있는 곳인 송광사는 승보사찰입니다. 송광사는 전라남도 순천 조계산 자락에 새둥지처럼 아늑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기록에 의하면 송광사는 신라 말 해린선사가 창건하였습니다. 창건 당시에는 송광산 길상사라 하였으며 30, 40명의 스님들이 살 수 있는 그리 크지 않은 규모의 절이었다고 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허물어진 길상사가 중창이 되고 한국 불교의 중심으로 각광받게 된 것은 불일 보조국사 지눌스님의 정혜결사가 이곳으로 옮겨지고 선종의 근본 도량으로 삼은 후 16분의 국사를 배출하면서부터 승보 종찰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삼불 사보살을 모신 대웅보전과 16국사의 영정을 모신 국사전, 목조 삼존 불감, 화엄경 변상도 등 4개의 국보와 27권의 보물을 비롯하여 많은 유물들을 성보박물관에 보관하고 있는 가장 많은 문화재가 있는 도량입니다. 약사여래를 모신 약사전은 송광사에서 가장 작은 법당입니다. 앞면, 옆면이 모두 한 칸으로 간결하고 지붕은 옆면에서 볼 때 여덟 팔자 모양을 한 팔짝 지붕인데 조각 수법이 화려합니다. 송광사의 관음전은 볼거리가 많습니다. 관음전은 본래 성수전이라 하여 1903년 고종 황제의 51세를 맞아 임금이 이름을 지어서 편액을 내린 황실 기도처로 건축되었으나 1957년 옛 관음전을 해체하면서 관세음보살님을 옮겨 모시고 오늘에 이르게 되었다 합니다. 이 목조 관음보살 좌상은 보물 제1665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관세음보살 좌우에 그려진 태양과 달이 고종 황제와 명성황후를 상징하는 것이라 하고 내부 벽화에는 문신들이 허리를 굽히고 불단을 향해 서 있습니다. 관음전 내외벽의 화조도, 산수화 등의 벽화와 계단석 난간의 좌우 해태상도 이채롭습니다.
도량에는 비사리굿이라는 큰 나무 밥통도 유명합니다. 1742년 남원 송동면 세종골에 있던 큰 쌀이나무가 태풍을 맞아 쓰러졌는데 이 나무로 밥통을 만들게 됩니다. 이후 송광사로 옮겨왔고 많게는 쌀 7가마 약 4,000명분의 밥을 담을 수 있는 크기라고 합니다. 송광사의 3대 명물로 첫 번째는 천자암의 쌍향수, 둘째는 비사리굿이, 셋째로 능견 난사라고 합니다. 문화재청에서 가장 아름답고 희귀한 나무로 선정한 고향나무인 쌍향수는 송광사의 산내 암자인 천자암에 있는 두 그루의 800년 된 아름드리 향나무입니다. 천자암은 송광사 뒷숲 골목재 너머로 1시간 거리에 있어서 쉽게 가보기는 어렵지만 땀 흘리며 올라간 보람이 있을 만큼 아름답습니다. 성보박물관에서 볼 수 있는 능견난사는 제사에 사용하는 제기입니다. 어느 순서로 포기해도 크기가 오묘하게 들어맞는데 장인들이 아무리 만들어 보려고 해도 만들지 못한다는 이야기도 전합니다. 이렇듯 역사와 문화가 현존하는 송광사는 몇 번을 가도 새로운 것을 알게 되고 공부하게 되는 수승한 도량인 것 같습니다.